오십, 육십 대 고구마 몸에 좋다는데 진짜일까?
여러분, 요즘 날씨 쌀쌀하죠? 이럴 땐 뭐니 뭐니 해도 뜨끈하게 쪄낸 고구마 한 입. 캬, 그 달달하고 푸근한 맛. 근데 말입니다. 이 고구마 정말 몸에 좋기만 할까요? 오늘은 고구마에 숨겨진 진실을 중년의 눈높이에 맞춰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구마 그저 달콤한 간식 아닙니다. 건강 지키는 슈퍼푸드예요. 일. 혈당 조절에 도움. 고구마는 당뇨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이유. 바로 혈당 지수기가 낮아서 천천히 소화되거든요. 감자보다 낫죠. 단 양 조절은 필수입니다. 이. 장 건강, 변비 예방에 탁월. 나이 들수록 음 화장실 가는 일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배변을 도와줍니다. 삼. 항산화 효과, 젊음을 지켜라. 보라색 고구마에 있는 안토시아닌, 주황 고구마의 베타카로틴. 이게 다 눈 건강, 면역력, 노화 방지에 좋다는 사실. 사. 고혈압 관리에 도움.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혈압약만 드시지 마시고 고구마도 잘 챙겨 드세요. 자, 그런데 이 고구마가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먹으면 몸이 야, 좀 작작 먹어 할 수도 있습니다. 일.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 쑥. 지아이 낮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한 끼에 백, 백오십 그램, 주먹 한 개 반 정도면 충분해요. 달달하다고 세 개, 네 개 어유, 그럼 당 수치도 달달해집니다. 이. 가스 복부 팽만감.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기관 약한 분들은 더부룩하고 어우 방귀가 연발이야 하실 수 있어요. 천천히 드시고 익혀서 드세요. 삼. 공복 섭취 시 속 쓰림주의. 고구마도 전분이라 공복에 많이 먹으면 위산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식사 중간이나 후식으로 드세요. 사. 신장 결석 있으신 분 주의. 고구마에 옥살산이 있어 결석 유발할 수 있어요. 신장 안 좋으신 분들은 하루 한 개 이하로 조심스럽게 드세요. 오. 체중 관리 필요. 고구마 다이어트 좋다더라 하시고 하루 세 끼 고구마만 드시는 분도 계시던데 탄수화물은 탄수화물입니다. 단백질, 채소와 같이 드셔야 균형 잡힌 식사예요. 그럼 고구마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찌거나 구워서 껍질째 먹기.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많아요. 튀김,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스틱. 기름기와 당분은 중년의 적입니다. 간식은 적당히. 추천 조합. 고구마와 삶은 달걀, 고구마와 두부 무침, 고구마와 나물 반찬. 탄수화물과 단백질과 식이섬유 세트로 든든하게 한 끼 완성.
여러분, 고구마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 달달한 것엔 책임이 따르고 몸에 좋은 것도 알맞게 먹어야 진짜 약이 됩니다. 오늘부터 고구마는 간식이 아니라 건강식으로 여러분 식탁 위에 멋지게 올라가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더 건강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